오늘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현존하는 모든 문헌 중에서 가장 위대하고 고상한 위로가 바로 이 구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요? 현존하는 모든 문서, 세상에서 존재하는 그 당시 그분이 사셨던 그 이 차 대전 전후의 상황 가운데서 현존하는 모든 문헌 중에서, 책 중에서 가장 위대하고 고상한 위로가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이라 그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럼 빌립보서의 주제를 우리가 지난주 주일 예배 때 가운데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기뻐하라는 것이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삶을 살아가는데 기쁨을 유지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아, 우리 삶 가운데 염려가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나고 우리 마음이 흔들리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아, 염려하지, 염려하지 않고 싶죠. 당연히 염려를 다 누르고 억누르고 살아가고 싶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인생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우리는 그렇게 염려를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 삼 편과 사 절을 보면 시편 삼 편과 사 절에 다윗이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악인들이 너무나 많은 것이죠. 악인들이 너무 많아요. 삼 장 육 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천만인이 두, 자기를 진치고 둘러싸고 있으면 어떻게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면 그 두려움을 물리치시고 염려를 물리치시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누워 누워 천만인이 자기를 진치고 두, 둘러싸고 있으면 누우면 잠이 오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얘기하는 거죠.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누워서 잠들었어요. 천만인이 진쳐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으니까 잤어요. 잠자고 깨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 장 팔 절에도 말하, 말씀하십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여러분, 얼마나 많은 우리들이 누웠는데 잠이 안 올 때가 많습니까? 염려가 너무 많아서, 걱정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욕망에 사로잡혀서 잠을 못 이룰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왜 욕망에 사로잡힙니까? 부족하니까, 내가 여전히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은 게 있으니까 욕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평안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염려도 떠나고 욕망도 떠나고 삶을 뒤흔드는 모든 문제들이 떠나가서 여러분 눕기도 하고 잠자기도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건 신앙을 가졌다 해도, 신앙, 예수님을 구주요 주님으로 믿습니다 동의하고 신앙을 고백해도, 예수님이 나의 구주요 주님입니다 여러 사람들 앞에 이야기해도 그게 실제가 되지 않으면, 실제 삶에 적용되고 실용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무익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걸 위한 처방전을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이, 칠 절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목표를 사도 바울은 우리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하고 싶지 않아도 불일 듯이 일어나는 것이 염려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염려는 걱정과 근심이 조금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걱정이 가득한 상태, 지나치게 걱정이 많아가지고 한 존재를 완전히 사로잡아서 뒤흔드는 상태를 염려라고 얘기합니다. 걱정이 꽉 차 있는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 그 걱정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삶이 안정감이 없고 불안에 떠는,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래서 우울한 병적인 상태 가운데 빠지는 것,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걱정과 근심이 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래서 걱정 근심하면 어떻게 하죠? 미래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대책을 세웁니다. 건물을 세우려고 하면, 망대를 세우려고 하면 그 망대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망대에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과 재정이 들어가는지 앉아서 먼저 계산해야 되죠. 계산하고 그 다음에 그 일에 충분한 자원이 우리 가운데 확보되었을 때 그때 그 일을 위해서 투입되고 달려들어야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도에서 말씀하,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일반적인 경제적인 관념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듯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하는 사람은 그렇게 자기 인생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계산하는 건 당연히 해야 됩니다. 걱정에 의해서 계산하고, 걱정에 의해서 예산을 세우고, 걱정에 의해서 자원을 분배하고 배분하고 계획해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 상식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염려에 가득, 염려로 가득 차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그건 상식적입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뛰어넘어서 자기의 존재가 더 이상 잠도 자지 못하고 불안에 떨고 근심하고 그래서 정상적인 삶 가운데 가지, 가지, 가지 못하고 우울한 상태 가운데 빠져 있는 것, 그것이 염려 가운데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태 가운데 들어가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신적으로 내가 나 자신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그리고 관리할 수 없을 때 그때 염려 가운데 빠졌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런 상태를 내가 원한다고 딱 제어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불안이 일어나면, 염려가 일어나면 걷잡을 수 없어서 그래서 사로잡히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잠도 자지 못하고 일상의 삶도 어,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무력감에 빠지는 일이 당연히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염려 안 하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 여러분, 그것은 여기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이, 이 하나님의 방법이 미련해 보여도 이것이 진짜 방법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이 시대에 상식이, 심리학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다 잡으라고, 마음을 다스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걱정하지 말라면 걱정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어렵습니다. 의지가, 의지가 강한 사람은 그 문제는 요 걱정이 일어날 때 그 걱정을 억누를 수 있는 제어력이 있는 의지가 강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누르면 누르면 심리적인 억압 상태 가운데 들어가고, 그렇게 이 심리적인 억압 상태가 계속해서 가다가 빵 터지면 걱정하고 있는 상태보다 더 힘든 상황 가운데 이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이 얘기하는 것, 상식이 얘기하는 것, 그것에 의지하는 위험에 대해서 로이드 존스는 얘기해요. 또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것, 상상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자식하고 이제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누구 대통령 밀어주겠다 그런 얘기도 하지 마, 않아야 될 것 같아요. 미국의 부자가 바이든과 트럼프 서로 지지하는 것 때문에 둘이 싸우다가 아들이 아버지를 죽였어요. 그런 끔찍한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지구촌 이 시대입니다. 일어날, 일어날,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시대 가운데 살, 살, 살아가고 있어요. 일어날 수 있, 또 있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는 위안이 되지 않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해답을 줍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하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이 아무, 아무거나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막 쓴 게 아니라 여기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쓸 때는 굉장히 세심하게 생각해서 계획을 가지고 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기도라는 단어, 프로슈케라는 단어는 프로, 누구누구를 향해서 여러분 소망을 품는다, 앙망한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앙망이라는 말, 이, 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향해서 그 얼굴을 향하는 것, 그것이 프로슈케의 원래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향해서요? 앙망한다는 것은 더 큰 존재, 더 아름다운 존재, 더 멋있는 존재를 마치 십 대의 우리 젊은이들이 스타를 바라보듯이, 아이돌을 바라보듯이 그렇게 선망이, 선망의 눈초리로 하나님을 바라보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경배와 흠모를 담아서, 담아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향한 앙망함, 존경함, 사랑함이 먼저 여러분의 영성 생활에 자리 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기도는 그런 거예요. 기도는요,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서 대화하고, 그리고 그 대상을 향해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흠모하는 마음을 내어놓는 것, 그것이 기도의 본질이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프로슈케 다음에 데에시스라는 단어가 간구입니다. 여러분, 데에시스라는 단어가 무엇이냐? 부족에 대해서 요청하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것을 요청하는 것. 여러분, 먼저 관계가 형성돼야 되죠. 아름다운 관계가 형성된 가운데, 그 가운데서 나의 부족과 연약을 하나님께 요청하는 거예요. 채워달라고 요청하는 것, 그것이 간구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모든 일에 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감사라는 단어는 두 개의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유라는 단어, 매우, 매우, 매우. 그 다음에 이 유카리스티아라는 부분에서 카리스라는 단어가 은혜라는 단어예요. 매우 은혜롭게 여기라는 거예요. 감사라는 말은 매우 은혜롭게 여기라는 것이죠. 지금 나의 삶이 지금 하나님을 앙망하고 내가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것만으로도 매우 은혜롭게 여기는 자리 가운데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나의 부족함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앞에 하나님을 향한 앙망과 경외와 존경과 사랑의 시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있는 것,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얘기할 수 있는 것 자체를 매우 큰 은혜로 여기는 것, 이것 자체를 은총으로 여기는 자리 가운데 들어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이미 우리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 불안한 삶 가운데에서, 염려가 가득 차 있는 그 삶 가운데서 탈출해 나올 수 있는 길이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와 간구와 그리고 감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의 삶 가운데 염려의 문제들을 변화시키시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실 수 있어요. 문제가 되는 사람을 없애주실 거냐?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환경과 문제와 사람을 움직이고 또 제거하고 없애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요. 그게 무엇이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영광은, 복음의 영광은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 그 이상입니다. 환경이 변화되든 환경이 변화되지 않든 복음의 영광은 여, 여전히 살아있고 하나님의 영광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궁극적인 소-, 승리는 환경과 상관없이, 문제와 상관없이, 사람과 상관없이 흔들리지 않고, 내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똑바로 변함없이 설 수 있는 굳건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어떻게 해요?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심으로 말미암아서요. 그래서 너희 구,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이게 복음의 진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리고 매우 은혜롭게 여기는 감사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면 염려의 그 문제가 옮겨지지 않고 환경이 문지, 움직여지지 않고 사람이 그 상대방이 되는 사람이 움직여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가 변화돼요? 내가 변화되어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 때문에 내가 굳건하여져서 흔들리지 않아서 문제를, 염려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영적으로 내가 강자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경제적인 표현으로 한다면 내가 영적으로 부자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강자가 되고 영적인 부자가 되니까 마음과 생각이 흔들리지 않게 되니까 나의 삶에 다가오는 염려와 불안과 문제와 사람을 물리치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무엇에 대한 약속이요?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할 때 일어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약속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고 앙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충만함, 사랑의 마음, 기쁨의 마음으로 가득 차시는 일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모르는 사람한테요, 무엇을 부탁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굉장히 쑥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내가 정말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스스럼 없이 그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얘기할 수 있죠. 기도를, 기도 제목을 얘기할 수 있죠. 모르는 사람한테 얘기하면 나의 수치를, 치부를 드러내는 것 같지만 정말 사랑하는 존재에게 나의 문제와 아픔을 이야기하면 그건 정말 더 끈끈한 관계 가운데 들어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들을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게다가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충만한 감사함으로 우리를 은혜로 채우실 것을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과정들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강자가 되는 것이에요. 부자가 되는 것이죠. 흔들리지 않는 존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만들어내는 위대한 결과를 믿어야 한다고 우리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아, 기도 가운데서 아, 그냥 마음의 위안을 얻고 안식을 얻기 위해서 명상이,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기에 명상이 그런 역할을 한다니까 기도해 보세요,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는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똑같은 말을 많이 얘기하니까 자기 암시에 걸리는 일이 일어난다. 뭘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것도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얘기하는 기도의 능력이 아닙니다. 기도의 능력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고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무엇이 지키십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샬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진짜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불안하고 우리 마음이 굳건하지 못하고 우리 마음이 너무도 욕망과 걱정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생각이, 이 마음이 사로잡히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생각이 끝까지 치달아갑니다. 아, 그 생각이 달려 달려 달려가는 그 끝에는 절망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고요. 그러면 긴장하고요. 그러면 쓸데없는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불신을 낳고 큰 소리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 가운데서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결은 기도와 간구와 그리고 감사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키시, 지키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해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 믿음의 캐파가, 그 용량이 자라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요. 뭐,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언어를 통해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할 때 주님의 평강이 우리들 가운데 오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한 가지 비유를 합니다. 우리 마음, 우리 인생이라는, 우리 인생이라는 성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성이 있는데 거기에 마음과 생각이 작동하기 시작하면, 작동하기 시작하면 염려가 불일듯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성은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성은 잘 살아보겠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고 생각이 있는데 그 우리 인생의 성체 가운데 있는 마음과 생각이 어떤 환경과 문제와 상황과 인물을 만나면 염려하고 걱정하고 우려를 만들어내고 그런 일들이 자꾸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그래서 그 적군에 의해서 사로잡힐 것 같은 그런 두려움 가운데 온 성이 사로잡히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군사를 가드로 보내주셔서, 군대로 보내주셔서 그 성을 지키시도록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파수꾼을 부르는 방법이 무엇이냐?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평강으로 지켜지는 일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존 조지 카펜터라는 구세군 대장님이 계셨어요. 이 구세군 대장이 딸을 동양의 선교사로 보냈습니다. 선교사로 보냈는데 이 딸이 장티푸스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죽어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구세군 대장 카펜터와 아내가 기도합니다. 아, 딸이 죽어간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 얼마나 염려가, 염려에 사로잡힙니까? 그 젊은 시절에 헌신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시아로 갔다 그러는데 장티푸스 걸리면 백이면 거의 구, 구십, 팔십 이렇게 죽어가는 질병에 걸렸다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눈물 흘려 며칠 동안 기도했는데 딸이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죽음의 소식이 부부에게 들려왔어요. 그런데 대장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 이상해. 뭐가요? 여보 이상해.
딸이 죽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해. 설명할 수 없게 너무 이상하게 눈물을 철철 흘리고, 상상했을 때는 눈물을 철철 흘리고 비통하고 그리고 죽을 것만 같았는데 기도하는 그 과정을 다 지나서 이제 딸이 하나님 부름받아서 갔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평안해. 아내도 얘기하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저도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 그분의 이, 이 기록에 그렇게 쓰여져 있답니다. 기도가 아니었으면 슬픔에 떠내려갔을 부부가, 물론 하나님을 믿어요. 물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구세군에 투신해서 인생을 바치는 사역자로 살아가기로 결정했지만 딸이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 멀쩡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기도했더니 슬픔을 이기고 그 죽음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그리고 천국에 입성하는 선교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부름받은 딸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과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슬픔 가운데 비통함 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정말 원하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요셉에게 인생의 고난이 없었습니까? 요셉에게 고, 그리고 모세에게 인생이 고난이 없었습니까? 다윗에게 인생의 고난이 없었습니까? 아, 솔로몬에게 인생의 고난이 없었습니까? 다니엘에게는 없었습니까? 이 위대한 모든 하나님의 사람 가운데는 고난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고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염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이 모든 고난과 문제들을 극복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도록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기도와 간구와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키시는 일은 모든 일입니다. 모든 일, 다시 얘기해서 우리를 좌절시키는 병적인 염려와 걱정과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모든 솔루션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모든 해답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오묘한 충만한 평강으로 우리를 가득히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염려를 이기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 인생을 지키는 비결, 그것은 기도와 간구와 감사, 그 자리를 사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를 지켜내어 승리하시는 영적인 부자가 되고 영적인 강자가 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긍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금융상품을, 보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심리학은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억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문제 삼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와 간구의 자리로 나아가라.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 믿고 기도의 자리, 하나님과의 관계의 자리를 아버지 지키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염려를 물리치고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